안녕하십니까. 플랫폼 레볼루션 4장 발표를 맡은 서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 전영상입니다. 네, 3장에서는 플랫폼은 어떻게 디자인해야 하는가, 플랫폼의 아키텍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끌어오고 촉진하고 매칭시키는 플랫폼의 핵심 기능을 만족시키는 디자인, 무엇보다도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해야 한다는 점이 플랫폼의 가장 큰 특징이었는데요. 이번 4장은 플랫폼이 어떻게 전통 산업을 정복했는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기존의 산업을 파이프라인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생산자와 소비자, 즉 처음과 끝이 있고 그 사이에 가치의 이동이 단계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이었다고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플랫폼은 어떤 가치를 창출하고 소비하는 구조, 그리고 그 품질을 관리하는 체계 자체가 생산자와 소비자의 이원화된 형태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플랫폼 산업이 파이프라인 산업에 비해 훨씬 적은 돈을 들이고도 훨씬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까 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4장의 내용은 플랫폼 기업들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비결들 중에 핵심 부분을 모아놓은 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우버가 등장하면서 택시와 같은 전통적인 운송산업 시장이 말 그대로 뒤집어졌습니다. 단순히 탑승객과 운전자가 만날 수 있는 지점을 온라인으로 제공한다는 우버의 아이디어만으로 뉴욕의 택시 면허 가격은 바닥을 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버와 자율주행차가 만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버의 공동 창업자이자 CEO인 트래비스 캘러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버를 이용하는 것이 자가용을 보유하는 것보다 저렴해지는 수준까지 가길 원한다. 택시비가 물값처럼 싸지는 세상, 운전자의 조작 없이 목표 지점까지 스스로 주행 환경을 인식해 운행하는 최첨단 자동차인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가 도입된다면 말 그대로 운송수단을 틀면 나오는 물처럼 쓰게 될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은 신기술의 발달로 더욱더 확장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자는 플랫폼이 몰고 올 변화가 지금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디지털이 주도하는 파괴적 혁신의 역사입니다. 과거에도 플랫폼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플랫폼에는 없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디지털 기술입니다. 따라서 과거의 플랫폼은 디지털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플랫폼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질과 디지털이 빠르게 융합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 실제 사물을 연결하고 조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플랫폼 중 상당수가 이러한 O2O 방식입니다. 저자는 인터넷이 몰고 온 파괴적 혁신의 바람을 두 단계로 구분합니다. 1단계는 효율적 파이프라인 기업들이 비효율적 파이프라인 기업들을 먹어치우는 단계고, 2단계는 플랫폼이 파이프라인 기업들을 먹어치우는 단계입니다. 1단계에서 온라인 쇼핑몰들이 있습니다. 이 온라인 쇼핑몰들은 온라인 파이프라인으로서 낮은 유통 한계 비용의 혜택을 누렸습니다. 인터넷 뉴스 역시 인쇄나 배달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온라인 광고를 통해 지면 광고 수익을 따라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둘도 역시 여전히 파이프라인 형태를 띠고는 있습니다. 2단계는 플랫폼이 파이프라인을 먹어치우는 단계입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세 번째 주제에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의 제목은 플랫폼이 어떻게 파이프라인을 집어삼키는가입니다. 파이프라인에 비해서 플랫폼은 두 가지 측면에서 경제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생산과 유통의 한계 수익과 한계 비용 측면입니다. 플랫폼은 거의 0에 가까운 한계 비용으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인건비도 안 들고 숙소를 건설하지 않아도 되니까 작은 비용만으로도 사업을 쉽게 확장할 수 있는 것이죠. 둘째로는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생산 증가가 소비 증가로, 소비 증가가 생산 증가로 유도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에 따르면 에어비앤비가 가진 전 세계 숙소의 개수는 300만 곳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규모의 에어비앤비 플랫폼을 가동하기 위해서 인터넷은 창조 인프라, 유통 채널, 조정 메커니즘의 역할을 각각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주제에서 이 세 가지 역할에 대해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가치 창출과 소비, 그리고 품질 관리 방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창조 인프라, 유통 채널, 그리고 조정 메커니즘은 바로 플랫폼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창조 인프라는 새로운 공급자를 통한 가치 창출 구조의 재정립을 의미합니다. 소비자가 공급자가 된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책을 사러 온 손님이 서점 주인이 된다는 말인데 낯설지 않으신가요? 즉, 정보를 소비하는 사람과 새로운 정보를 생산하는 사람이 같다는 것입니다. 위키피디아, 유튜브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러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저자는 셀프 서비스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플랫폼은 이렇게 공급자와 소비자의 의미를 이전과 새롭게 해서 새로운 가치 창출 구조를 정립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통 채널입니다. 즉, 새로운 소비 형태를 통한 가치 소비 구조의 재정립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X 분야의 우버, 즉 어느 분야에서든지 우버로 불리는 기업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이 소비자의 행동을 바꾸기 위해서 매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두고 저널리스트 제이슨 텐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낯선 사람들의 집에서 자고, 낯선 사람들의 자동차를 타고, 낯선 사람들에게 자신의 반려견을 맡긴다. 우리는 생판 모르는 이들에게 우리의 귀중품과 개인적 경험, 나아가 우리의 삶 그 자체를 맡긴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인터넷이 만들어준 새로운 친밀감의 시대로 들어선다. 즉, 과거의 소비 형태는 플랫폼에 의해서 새롭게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조정 메커니즘입니다. 즉, 커뮤니티 curation을 통해서 품질 관리 구조를 재정립하는 것입니다. 플랫폼에서 컨텐츠의 그 품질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튜브가 초창기 때 불법 복제 영상, 성인 동영상 등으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도 난장판을 벌인다는 지역 주민들의 신고와 각종 범죄에 노출되기 십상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플랫폼이 양적으로 확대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curation을 통해서 시간이 지나면 고쳐질 일들입니다. 그 이유는 소비자가 많아지면서 일종의 자정 능력을 갖게 되고 플랫폼만의 품질 관리 방식이 이를 해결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초기에 강력하고 확신을 가진 curation이 필요합니다. 이 강력한 curation에 따라 품질이 올라가면 소비자의 신뢰가 상승하게 되고 플랫폼 시장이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에서 수동 curation을 소비자의 이용 만족도 평가에 따른 자동 큐레이션 방식으로 전환시킴으로써 자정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고 플랫폼의 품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플랫폼이 비즈니스 환경에 지각 변동을 일으킨 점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통적인 기존 기업들에게 플랫폼은 새로운 경쟁자의 출현 의미 그 이상입니다. 플랫폼의 등장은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 활동이 시작됐음을 의미합니다. 플랫폼이 가져온 비즈니스 측면의 지각 변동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가치와 자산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즉, 자산의 소유권과 자산의 생성 가치를 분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MRI 장비가 있는데 이 MRI 장비의 소유권과 MRI 검진 서비스를 분리함으로써 장비의 가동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호주의 경우에는 토지 소유권과 용수 사용권이 분리되어 있지 않아서 가뭄에 대응하기 어려웠는데 2003년 플랫폼을 도입해서 이를 해결한 경험이 있습니다. 둘째는 재중개화라는 것입니다. 수작업에 의존하던 것을 알고리즘과 소셜 피드백에 의존한다는 것인데 한 예로 A&R, 즉 Artist and Repertory, 즉 음반 회사 사람들이 새로운 스타를 발굴할 때 유튜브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A&R 책임자 자체가 이미 중개인이지만 이 중개인은 사실 유튜브라는 재중개인을 통해서 스타를 발굴하는 것입니다. 출판 저작권 에이전트 역시 콘텐츠 플랫폼에서 새 저자를 발굴하는 것으로 봤을 때 플랫폼은 이미 재중개화라는 역할을 새롭게 만들어서 성실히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 통합입니다. 조직화되어 있지 않은 시장을 통합해서 효율성을 높이는 역할을 플랫폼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 영역에서 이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인도의 버스 운용 체계를 들 수 있겠고 또 여러 가지 open marketplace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업워크의 경우에는 고용시장을 통합함으로써 그 고용주와 피고용자가 함께 효율적으로 일자리를 찾고 구인 구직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주제는 거대 파이프라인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입니다. 나이키와 언더아머, GE 등 제조업 기업들이 플랫폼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제조업 기업들이 제조업이 아닌 데이터와 플랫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기존 기업가들에게 이러한 조언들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내 프로세스 중 외부 파트너, 공급자 또는 고객에게 돌릴 만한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기존 기업들이 플랫폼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을 공급자 또는 고객에게 줌으로써 몸집을 줄여야 됩니다. 둘째는 외부 파트너에게 어떤 방식으로 권한을 부여해야 할까입니다. 셋째는 고객들에게 가치 있는 신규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 현재 경쟁 업체와 어떤 방식으로 네트워킹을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데이터 스트림, 개인과 개인의 연결, 큐레이션 도구를 통해 우리가 현재 제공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스스로 혁신을 위한 파괴자가 되라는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플랫폼 기업들의 핵심 성공 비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플랫폼은 두 가지 측면에서 파이프라인 산업에 비해 우위가 있었습니다. 생산, 유통 한계 비용이 적다는 것과 인터넷을 이용해서 생산자와 소비자의 벽을 허물고 선순환 구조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또 가치와 자산을 분리하고 재중개라는 새로운 형태의 중개를 만들고 시장 통합을 통해서 이윤을 극대화한 점입니다. 긴 시간 여러분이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플랫폼 관련된 공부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5장의 내용은 본격적으로 플랫폼을 시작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기 시작한 사업가라고 생각하고 다음 5장의 내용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